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그랬습니다. 이 다툼은 누가 전쟁의 승리에 더 많은 영예를 차지하느냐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자신들이 전쟁에 포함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 전쟁이 여호와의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헤게모니 다툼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기드온이 므낫세 지파 소속이었기에 더더욱 불만을 가지게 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그들과 싸우려고 하지 않고 부드럽고 매우 겸손한 말로 그들을 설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유순한 대답으로 타오르는 분노를 쉬게 한 것입니다. 여기서 끝물 포도라는 것은 포도를 다 딴 후에 이삭 줍기로 얻는 포도를 말하는 것이고, 만물 포도는 정식으로 수확하는 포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드온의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 오늘 우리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여호와에 대한 언급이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백 명의 군사가 인간 기드온을 의존했을 때는 미디안의 두 왕을 추격하는데도 피곤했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호와의 전쟁은 끝났다고 할 수 있는데 그들은 지금 불필요한 전쟁을 위해서 계속 전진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기드온의 요청에 의외로 숙곳 사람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어, 숙곳 사람들처럼 브누엘 사람들도 어, 기드온의 요청을 거절하자 어, 그들에게 보복을 다짐하고 어, 두 왕을 추적을 했습니다. 어, 요단강 건너편에 있던 지파들의 이런 냉담한 반응은 이스라엘 국가 전체의 분열 상황을 보여준과 동시에 요단강 건너편에서의 이 전쟁 자체가 잘못된 것이었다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그랬습니다. 본문은 여호와의 전쟁에서 죽은 십이만 명과 기드온이 무찌른 만 오천 명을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적군이 안심하고 있을 때 쳐들어가서 그들을 치고 두 왕들이 도망하자 그들을 추격해서 생포하게 됩니다. 기드온이 그들을 잡으려는 집착과 또 여러 번에 걸쳐 그들을 간신히 잡는 모습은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는 이 육 장 십육 절 말씀과 거리가 멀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여기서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분들은 기드온이 악조건 가운데서도 끝까지 악의 세력을 진멸하는데 성공했다라고 그렇게 평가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사사시대 이후에 이 기드온 생의 후반부를 참고해 보면 기드온이 권력과 부에 대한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지지받지 못하는 전쟁을 했다 하는 그런 인상을 지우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신 하나님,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는 인간의 욕망이 들어갈 때에는 또 다른 비참한 현실이 다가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들을 추구하고 또 분별할 수 있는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의 놀라운 승리 이후에 계속해서 전쟁을 수행하는 기드온 군대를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전쟁은 이미 끝났다고도 할 수 있지만은 끝까지 요단강을 건너서 전쟁을 계속하는 이 모습 속에는 기드온의 개인적인 권력에 대한 욕망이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넘어서 개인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기드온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개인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슬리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처음에는 믿음의 사람으로 놀라운 승리를 거둔 기드온이 인생의 후반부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또 해악을 끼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영적으로 갱신하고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